안녕하세요. 기능의학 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야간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자다가 소변 요의를, 소변 보는 그 욕구를 느껴가지고 깨는 것이 반복이 되는 것을 이제 야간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평균 이제 보통 사십 대 이후에 이런 증상들이 많이 생기고, 어, 그리고 이제 자다가 한 번 이상 깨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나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연령대를 보면은 주로 이제 여성분이 그런데 폐경기 이후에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야간뇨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너무 다음날 피곤하고, 어, 힘들어하시고 만성 피로에 있어가지고 소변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일상생활에도 좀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야간뇨의 원인, 이 원인을 알아야지 뭐 제대로 치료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증상만 일시적으로 개선시켜주는 약을 먹는 것보다는 어떤 원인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자기 전에 많은 수분 섭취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소변이 많이 자는 동안에 만들어지니까, 음, 야간뇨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혈압약 같은 것에 이뇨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소변이 자주 마려운 경우, 그리고 그게 이제 작용 시간이 보통 이십사 시간 정도 혈압약 이뇨제가 작용하기 때문에 이 이뇨제, 소변을 이렇게 더 많이 만들도록 하는 소변 배출을 촉진시키는 그 약물에 의해서, 어, 이제 밤에 야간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광 용적이 감소하는 경우에 뭐, 뭐 전립선 쪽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방광 결석이 있거나 이런 비뇨생식기 쪽에 이제 어떤 문제가 있어서 방광 용적이 줄어드는 경우에도 야간뇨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뇨가, 혈당이 높은 이 당뇨의 경우에도 야간뇨가 생길 수 있고, 고혈압이 있는 경우에도, 어, 야간뇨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야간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에도 야간뇨, 에, 야간뇨가 생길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수면 장애에 좀, 요, 오늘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 사람마다 어떤 원인이 해당되는지 살펴가지고 그 원인을 먼저 해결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을 많이 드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자기 전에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이뇨제가 있-, 있어서 불편한 경우에는 약을 다른 것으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광 용적이 그 감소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런 이제 전립선이나 뭐 방광결석 등을 확인하는 검사를 해봐야 될 것이고요. 그 문제가 있으면 이제 그쪽을 해결해 주면 되겠고, 혈당이 높은 경우에는 이제 혈당을 낮춰주는 치료를 해야겠죠. 그리고 고혈압도 뭐 약물 치료를 해서 관리를 해줘야 되고, 심장 질환도 따로 치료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에 예, 수면의 어, 장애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어, 해결을 해야지 야간뇨가 좋아지는 것이지, 무조건 야간뇨가 있다고 해서 뭐 소변을 적게 만드는 약을 먹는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소변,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소변 때문에 잠을 못 잔다. 어, 소변, 그 자꾸 소변 마려운 게 느껴져 가지고 잠에서 깨고 깊은 잠에 못 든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요것도 가능은 할 것입니다. 근데 저는 환자들을 쭉 보면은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소변 보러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순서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잠을 못 자게 되면은 어, 충분히 깊은 수면에 빠지지 않게 되면은 그 항이뇨 호르몬이라고 하는 소변을 그 덜 나오게 하는, 즉 그 콩팥에서 신장에서 이제 수분을 재흡수하게 하는 그 호르몬이 줄어들, 이게 줄어들게 되면서 음, 그 방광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요의를 느끼게 되고, 이제 소변 보러 어, 잠을 또 깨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항이뇨 호르몬에 대해서 조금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어로는 그 antidiuretic hormone이라고 하고, 뭐 약자로 뭐 에이디에이치라고도 하고요. 다른 이름으로는 이제 바소프레신이라고 하는 요 항이뇨 호르몬이 어, 부족해지면서 소변이 많이 만-, 야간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 그로 인해서 요의를 느끼게 되고 또 잠에서 깨고 소변을 보러 가게 되는 것이죠. 이 항이뇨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뇌하, 뇌 조직 중에서 뇌하수체라고 하는 부위에서 분비가 되는데요. 뇌하수체는 아주 내분비 그 컨트롤 타워로서 전엽과 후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전엽에는 뭐 성장 호르몬, 그리고 뭐 난포 자극 호르몬, 황체 자극 호르몬, 그리고 부신 피질 자극 호르몬, 갑상선 자극 호르몬, 뭐 프로락틴 이런 것들이 분비가 되고요. 그 바소프레신 에이디에이치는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뇌하수체 후엽에서 이 바소프레, 바소프레신 에이디에이치가 항이뇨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지 못하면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어, 야간뇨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간뇨의 중요한 원인이 이 항이뇨 호르몬이 뇌하수체에서 충분히 분비되지 않고, 어, 신장에서 수분이 재흡수가 충분히 되지 않아 소변량이 증가해서 결국에는 야간뇨가 발생하는 것인데, 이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는 이유가 왜 줄어들었을까? 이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는 이유는 뭐 노화라고 보기도 하고요. 아까 같이 그 뇌하수체 기능이 떨어지면서 어, 상대적으로 뇌하수체 기능이 떨어지면서 항이뇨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 게 아닌가, 그 원인으로 이제 노화를 어, 이렇게 주목, 지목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깊은 수면을 못 자게 되면은 이 에이디에이치 호르몬 수치가 감소해서 오히려 소변이 많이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뇨 중에 이 수면 장애가 항이뇨 호르몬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면 장애는 이제 왜 생겼을까? 수면 장애가 생기고 항이뇨 호르몬이 안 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면 수면 장애가 왜 생겼는지 예전에 영상에서 제가 멜라토닌을 다루게 되고 멜라토닌을 섭취했을 때 수면의 질이 올라간다는 그러한 그 수면 체크하는 그 웨어러블 링을 가지고 소개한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서도 살펴봤듯이 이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그 수면을 유도하는 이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그 뇌 속의 그 송과체에서 분비가 되는데, 십 대 때는 이게 수치가 아주 상당히 높게 분비가 되지만 나이가 이제 점점 들어갈수록 그 멜라토닌 분비되는 호르몬 수치 자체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음, 수면의 질이 좀 떨어지고, 음, 수면의 그 시간 자체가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면서 또 항이뇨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서 그로 인해 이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 또 이제 소변을 보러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갱년기가 되는 경우에는 또 이제 몸이 많이 더워지고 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또 에이디에이치 호르몬이, 어, 에이디에이치가 감소하게 되고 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수면의 질을 높여서 이 에이디에이치를 조금, 음, 잘 분비되도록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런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멜라토닌 보조제라든가 테아닌, 그리고 마그네슘, 가바 이런 것들을 조금 보충을 해서, 음, 좀 수면의 질을 좀 높여주게 되면은 잠을 푹 자게 되고, 어, 깊은 수면에 빠지게 되면서 항이뇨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소변 만들어지는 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의학 의사들은 요 네 가지가 함께 그 포함되어 있는 제품들을 이제 환자분들에게 안내해서, 어, 어, 수면의 질을 좀 높이려고 하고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한 가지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따로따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어, 조합을 해서, 어, 적당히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수면 장애 또 다른 원인이 있습니다. 그 제가 중요하게 아주 주목하고 있는 수면 장애 또 다른 원인은 바로 어, 입으로, 입으로 숨을 쉬면서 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을 잘 때 생각보다 입으로 숨을 많이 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코가 숨 쉬는 게 답답해서 그렇게, 어, 입으로 숨, 숨을 쉬면서 자는 분도 있겠지만, 음, 코가 멀쩡하게 숨을 잘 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자면서 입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입으로 호흡을 하면서 잠을 자게 됩니다. 이렇게 입으로 숨을 쉬면서 자게 되면은 그 수면 무호흡 빈도가 상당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얕은 수면을 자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또 여기서도 항이뇨 호르몬이 감소하게 되고 밤사이에 소변이 증가하게 되고 야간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을 잘 때 입으로 숨을 쉬지 않고 뭘로 쉬어야겠죠? 음, 코로 숨을 쉬는 그런 수면을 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코로 숨을 쉬면서 잠을 잘 수 있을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수면 테이, 입에다가 테이핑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자게 되면은 이제 코로 숨을 쉬는데 아주 용이하고 아주 간단한 방법이 되고요. 뭐 연예인들도 이런 것을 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그 수면, 그 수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코로 숨 쉬는 것을 좀 이용해 보시면은 그런 수면 무호흡도 줄이게 되고 수면의 질도 높여서, 그리고 이제 소변, 야간에 생기는 소변을 줄이고 야간뇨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테이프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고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테이프를 붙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누워서 자면 또 입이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저는 주로 누워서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자니까 테이핑을 했는데 크게 불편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괜히 좀 뭔가 좀 불편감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잘 때 처음부터 붙이는 것보다는 자기 전에 한 뭐 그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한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한번 이렇게 생활을 해보시, 숨을 쉬면서 이렇게 생활을 해보시는 거죠. 그렇게 적응 시간을 뭐 오 분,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늘려보시고요. 그리고 자기 전에 한번, 어, 시도를 하면서 뭐 이렇게 그 붙이는 시간을 조금씩 이렇게 적응해 가면서 늘려보면서 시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뭐 코로 숨을 쉬기 어려운 분들은 입, 입까지 막게 되면은 이제 저산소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테이핑이 무조건 좋다고 해서 꼭 코가 많이 막혀 있어서 뭐 비염이 심해서 점막이 많이 부어 있거나, 어, 다른 염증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코가, 어, 안 좋은데 호흡이 불가능한 분인데 테이핑을 해가지고 입으로도 숨을 못 쉬면은 안 되겠죠. 이제 그런 분들은 어, 조심해서 사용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낮 동안에 뭐 저녁 동안에 테이핑을 해보시고 숨이 잘 쉬어지고 불편함이 없다고 확인이 된 분에 한해서 잘 때 좀 붙이고, 어, 또 옆으로 누워가지고 자면서 붙여서 이제 불편한 게 있는지 없는지 충분히 확인한 다음에, 어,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무작정 붙이게 되면은, 어, 호흡곤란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제 야간뇨 해결을 위해서 뭐 유발하는 근본 그런 원인들, 음, 그런 것들을 조금 같이 해결해 주고요. 수면, 그 수면 상태를 확인을 하고 수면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수면의 질 개선을 위해서 멜라토닌을 조금 보조해주는 영양소라든가 마그네슘, 태아닌, 가바 등을 보충해서 어, 수면의 질을 좀 높이면은 어, 야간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입으로 숨을 쉬면서 자고 있다면은 코로 숨을 쉬, 쉬면서 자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입에 테이핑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테이핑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그 테이핑은 그 쓰리엠의 듀라포 그 면 실크 어, 테이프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의료용이기도 하고 해서 접착제 냄새가 조금 불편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테이프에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별로 그렇게 심하지 않고 코를 많이 자극하지 않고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정도 이렇게 붙여보고 저도 잠을 취해 봤는데요. 어, 크게 처음 했는데도 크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비싼 제품을 쓰시기보다는 이 쓰리엠, 쓰리엠 그 듀라포 면 실크, 어, 테이핑을 구매하셔가지고 하나 사면 오랫동안 쓸 수 있으니까요. 요거 뭐 하나 정도 구매하셔가지고 뭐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야간뇨 예방을 위해서 요 두 가지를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쯤에는 이제 숨을 호흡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호흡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던 사실들이 있더라고요. 의사, 기능의학 의사임에도 호흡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음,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음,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